김천 한 지역 농협에서 운영하는 로컬푸드 매장에 진열된 표고버섯입니다. 봉지에 국산 대표, 생산자를 생각하고 소비자를 배려한다는 글귀가 들어있지만 농산물 품질관리원 단속 결과 중국산과 국산을 섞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육 년간 중국산을 국산으로 둔갑시켰지만 지역 농협이 제때 확인을 못한 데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로컬푸드 운영 농협이 현지 답사와 출하 실적 등을 통해 매년 일 회 이상 실제 경작 여부를 확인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해당 농협은 문제의 농가에서 로컬푸드 매장에 표고를 처음 납품한 이천이십 년 한 차례 방문한 기록이 마지막이었습니다.
어떤 주기적으로 관리를 한다. 사실적으로 그 부분이 힘들다는 얘기였고요. 현장 방문했는 이제 기록이 다 있으면 너무 좋은데 그거를 일시화시키지를 못했어요.
이렇다 보니 농협경제지주는 티비씨 보도가 나가기 전까지는 원산지를 속인 표고가 유통된 사실조차 모르고 있었습니다. 전국 농협 로컬푸드 직매장은 사백육십오 곳. 로컬푸드 매장이 허술한 운영 준칙마저 제대로 지키지 않으면서 농협에 대한 소비자 신뢰가 추락하고 있습니다.